여러분, 여러분 지금 동생 고등학교 졸업식 왔습니다. 사람이 엄청납니다. 차가 저게 줄이야? 진짜? 들어가는 줄? Oh my God. 지금 그 들어가는 줄이 너무 길어요. 지금 사람이 엄청 많은데 앉을 자리 좋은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둘이가 잘 찍어.
현태야! 현태야! 지금 졸업생들이 다 앉았는데 동생은 저 앞에 앉아 있습니다. 여기.
사진 그게 더 잘 땡겨지잖아.
현태 지금 여기서 두 번째지 엄마?
어, 저기 두 번째.
여기 얘입니다, 얘. 사람 진짜 많다.
Course of study as prescribed by the School Board of Clay County and the state of Florida. Natalia Isabel Gallegos.
Cameron D. Maston.
Bradley James Cheshire.
어, 온다, 온다.
You graduates of Oakley High School.
안녕하세요. 어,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아라비안 음식을 먹으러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나왔습니다. 아라비안 음식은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안녕. 와, 커피가 찾았다. <laughs> 자, 지금 친구 주차 중이라 지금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 찍고 있었지, 나.
어, 나 계속 찍고 있었어, 아까부터. Hey. <laughs> 와.
Meze, yeah. Yeah, meze.
Oh my gosh. My dad, he's always making like whenever he has guests over, he always has us trying to do different stuff for
Meze is like um, small plate appetizer. Like tapas.
Okay. Uh-huh.
That's meze.
It's, it's usually
Yeah.
Yeah, I think you can just order the food.
Oh, okay. I'm gonna order mainly chicken and beef. Is that okay?
That's perfect. Yeah, that's perfect.
Because I don't eat pork and there's probably no pork on the menu anyway.
All right. Okay.
What did you say that was called again?
너 사진 찍은 것 좀 Of course I'm right. This is my food. <laughs> Thank you. This looks so good. Okay, thank you.
지금 스타벅스를 사러 왔는데 너무 어두워서 제가 안 보이네요. <laughs> 이야. 어, 보인다.
Tonight, how can we help you?
Uh, hi, let me get a grande uh, peach green tea lemonade.
All right, uh, Grande peach green tea lemonade.
Yes.
All right, one grande peach green tea lemonade. We'll have that sold for you at the window.
Alrigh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오늘은 그냥 green tea 레모네이드 말고 peach green tea 레모네이드를 시켰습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은 월요일 아침 여덟 시입니다. 밖에가 날이 밝았어요. 저는 지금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요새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어, 미치겠어요, 정말. 제가 요새 맥모닝에 좀 빠져가지고 맥모닝을 사러 갈 건데 이렇게 잠옷으로 가면 좀 민망하겠죠? 어머, 깜짝 놀래라. 밖에 비 와가지고 날씨가 별로 안 좋네요. 와, 쌩얼 진짜 너무 부담스럽다. <laughs> 그래도 예의상 머리가 너무 떡져서 모자도 쓰고 맨투맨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아, 부담스럽다 정말. 창피해. 어, 제가 지금 소세지 비스킷 하나, 핫케이크 하나, 오렌지 주스 하나 이렇게 시켰는데 팔 불 오십삼 전 나왔네요. 한국에서 맥모닝을 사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가격 비교는 못하겠네요. <laughs> 아, 정말 행복하다. 맥도날드. <laughs> 저는 이제, 어, 김씨 표류기를 마저 보면서 맥모닝을 먹을 거예요. 음, 음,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벌써 열두 시가 됐는데 아까 이제 영화 보면서 맥모닝 먹고 샤워하고 이제 화장을 했어요. 일단 피부 화장이랑 눈 화장은 제가 최근에 올렸던 핑크 데일리 메이크업이랑 똑같이 했고요. 블러셔랑 립은 그 영상이랑 조금 다르게 해보려고 해요. 오늘 발라볼 거는 더샘 샘물 스마일 베베 블러셔 이 호 망고 피치입니다. 화면에 조금 더 핑크색으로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조금 더, 어, 오렌지 느낌이에요. 어머, 너무 많이 발랐나? 그리고 오늘 립스틱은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밤 인텐스 벨벳 스칼렛.
여러분, 제가 나갈 준비를 마쳤는데요. 이 아디다스 자켓 제품명 문의가 정말 정말 많았었거든요. 제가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자켓 제품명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소매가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기장은 좀 짧은 편입니다. 택배를 다 보내고 나왔습니다. 아, 지금 집에서 나온 김에 뭔가 해결할 거리를 다 해결하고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오늘은 그냥 집 근처 스타벅스에서 놀다가 들어갈래요. <laughs> 귀가 미친 듯이 시원해. 여러분, 오늘은 제가 스타벅스에서 green tea 레모네이드가 아닌 얼그레이 tea를 시켰습니다. <laughs> 뭔가 영상 시작하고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부터 스타벅스에서 다른 거 시킨 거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지금 얼굴이 굉장히 많이 부었는데 스타벅스 갔다 와서 침대에 누워서 웹툰 보다가 잠들어 버렸어요. 어쩌죠? 이따가 밤에 또 잠 안 오면 어떡하지? 여러분, 저는 지금 피자헛에서 피자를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Create your own 가서 crust original hand crispy. 저희 집은 항상 이걸로 먹어요. Stuffed crust. 이게 그 가장자리에 치즈 들어, 치, 치, <laughs> 말이 안 나와. 치즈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음, 다 regular 하고 고기는 햄이랑 beef 이렇게, 그리고 mushroom은 이렇게 반만, 여기 반만 이렇게, 그리고 양파도 반, 그리고 Green peppers. 반. 동생이 야채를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야채 있는 거 없는 거 둘 다 좋아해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약간 반반으로 해요. 아, 근데 한국 피자 먹고 싶다. 여러분, 한국 피자가 짱입니다. 진짜. 한국 피자 제일 맛있어요. 전 세계에서 한국 피자가 제일 맛있어요. <laughs> 음, 여러분, 피자가 왔어요. 근데 뭐 스파이더맨이 왜 그려져 있지? <laughs> 오, 맛있겠다. 와. 피자 먹어. 내가 두 쪽이나 먹었어.
나도 두 쪽 먹을 거야.
와, 카메라 키니까 갑자기 귀여운 쪽이야. 어이가 없당.
응. 힘이 되는 거야, 그게.
엄마는 커피, 난 메밀차.
너가 탈 거야?
어. 어, 근데 우리 티 되게 많지 않았어? 왜 이렇게 티가 더 없어진 느낌이지?
많이 먹었지. 음, 냉커피도 다 먹고. 아, 완전 맛있다, 이거. 어, 치킨이네. 아, 매워.